네, 반갑습니다. 널널한 박교수의 C 강의 배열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죠. 그죠? 이 배열 세 번째 순서로 다차원 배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다차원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요, 앞서 우리가 살펴봤던 이와 같이 원소가 다섯 개 있는 일 차원 배열, 그죠? 이렇게 생겨먹었죠? int arr 꺽쇠 오 꺽쇠 닫고 세미콜론 이렇게 생겨먹은 이런 일 차원 배열이 여러 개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요 이를 우리가 행이라 그러고 다섯 개에 있는 원소를 열 원소라 그러죠. 그죠? 이와 같이 생긴 형태의 배열을 이 차원 배열이라고 합니다. C에서 표현할 때는요, int arr 이, 오 이렇게 행과 열 순서대로 표기를 합니다. 이 차원 배열을 선언할 때는요, int arr 해가지고 행과 열 개수를 적어준 다음에 중괄호를 해주죠. 그죠? 그런데 중괄호 안에 또 중괄호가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첫 번째 행의 원소를 넣어줍니다. 여기 보니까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그리고 두 번째 행의 원소를 넣어줍니다. 오, 육, 칠, 팔, 구 해서 다섯 개가 들어있죠. 그러면 아래쪽 그림과 같은 배열이 생성됩니다. 이와 같이 선언이 되고요. 이 차원 배열의 합은 어떻게 구하느냐, 더블 에이알알 점 씨와 같은 이 프로그램 보시면 이중 for loop를 돌리고 있죠. 그죠? 그래서 바깥에 있는 i는 두 번, 안에 있는 j는 다섯 번 이렇게 돕니다. 매번 돌면서 arr ij에 있는 원소의 값을 sum에다가 누적해서 더해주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이 차원 배열의 합을 어, 결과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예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이 차원 배열 에이알알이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이는요, 행의 개수, 그리고 오는 열의 개수입니다. 그리고 여기 중괄호를 하고 중괄호 안에 또 중괄호가 있네요. 그죠? 네, 이런 형태로 돼, 형태로 돼 있죠? 그러면 요거는 행이 두 개, 첫 번째 행, 두 번째 행. 그리고 각각의 행에는 다섯 개의 열 원소들이 있는 거죠. 그죠? 자, 이렇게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요 초기 sum 값을 영으로 초기화한 후에 이중 for loop를 돌려줍니다. 그죠? 이중 for loop는 안쪽에 있는 for loop는요, 다섯 번, 바깥쪽에 있는 for loop는 두 번 돌죠. 돌며, 돌면서 arr ij에 있는 원소 값을, 그죠? 누적해서 더해주는 거죠. 어디다가? sum에다가. 그러면 sum에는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이 들어있겠죠. 그죠? 그래서 만일에 원소를 하나 더 추가한다.
뭐 이와 같이 추가가 될 경우는 두 번째 행에다가 어, 쉼표를 찍어주고요. 행의 개수가 늘어났으니까 삼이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우리는 여기다가 삼 이렇게 고쳐줍니다. 그죠? 이렇게 하면 배열값의 이 차 배열의 합은 칠십오와 같이 프로그램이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죠. 그죠? 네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 차원 배열에 대해 알아봤고요. 그러면 삼 차원 배열, 사 차원 배열은 가능할까요? 가능하죠. int arr 꺽쇠 삼, 사, 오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이거 역시 값을 저장하거나 읽을 때는 삼중 for loop 쓰면 되겠죠. 그런데 차원이 증가할수록 프로그램의 메모리도 증가하죠. 그리고 프로그램의 복잡도도 증가해요. 그래서 어, 특별한 경우 아니면 사, 오 차원 배열의 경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